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 덕후 길동이가 인사드립니다. 충성! 한국전쟁 해부, 당신이 우리 영웅입니다는 어렵고 힘들었던 육이오 전쟁을 회상해보면서 죽을 고비를 넘겨가며 조국 산천을 피로써 지켜냈던 우리의 아버지, 할아버지들의 싸움터를 찾아서 간접적으로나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 후세들이 느껴보자는 뜻으로 본 채널을 개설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덕후라는 뜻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덕후라는 말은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에 등장한 오타쿠가 시초라는 말도 있습니다만, 한 가지 분야에 아주 아주 깊이 빠진 사람을 말하는 것으로 요즘 젊은 엠씨, 엠지세대들이 많이 쓰는 용어여서 군사 문제에 푹 한번 빠져보자는 뜻으로, 선대들의 아픔을 함께 느껴보자는 뜻으로 밀리터리 덕후라고 했고요. 길동이는 그냥 친한 느낌을 주는 이웃 동네 아저씨 이름이랍니다. 그게 바로 제 이름 덕후입니다. 잠시 이야기가 옆으로 새나갔습니다만 여러분들의 많은 가르침을 길동이가 받들어서 지루하지 않게 십 분 이내로 짧게 짧게 끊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성모 국방부 장관이 육이오 전쟁 초기에 얼마나 느슨하고 안이하며 전쟁이 터진 나라의 국방부 장관답지 않게 행동하고 위증을 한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도 서울사수는 낙관적이올시다 입니다. 서울사수는 낙관적이올시다. 이게 참, 어, 우리가 듣기에는 대단히 편한 말입니다. 신승모, 어, 신성모 국방부 장관은 영국 항해대학을 졸업하고 무역선의 항해사를 하면서, 어, 영국물이 깊게 든 사람으로 말씀드렸습니다만, 어떤 연유인지 시쳇말로 아이스크림, 버터, 위스키 맛 냄새를 다 뿌리치고 중국으로 가서 독립군에 어, 들어갔다는 대단한 결심인지 객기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전쟁을 치르는, 어, 일구 국방부 장관 정도 됐으면 영국물은 쫙 뺐어야 하는데 생각과 의식주는 영국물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것이 여기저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터진 날 채병덕 총장이 전선지역 시찰을 가는 길에 들렸더니 어느 가수의 노래처럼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어, 위스키를 혼자 홀짝홀짝 마시고 있더랍니다. 거실에서. 그 최 총장 증언에 따르면 한 잔을 딱 받아 마셨는데 그러고 나서 전방 가야 되니까 자리를 뜨려고 하니까 신성모 국방부 장관이 눈을 개성처럼 뜨고, 아니 벌써 가려야 합니까? 벌써 가려고 하느냐라고 아쉬워가지고 어? 묻더랍니다. 술 친구 좀 대주지 벌써 가려야 하느냐는 그런 눈빛이더랍니다. 이런 국방부 장관을 왜 이승만 대통령은 임명했을까요? 그 의문점은 뒤에서 차츰 풀리는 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다시 이십오일 새벽 상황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이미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북한군이 전면 남침을 시작했는데도 정부의 핵심 장관들도 삼팔선 동향이 수상하여 어, 확실하게 내용을 몰랐던 것 같아요. 아마 전면 남침인 것 같다. 아니다. 국지전에서 그냥 북한군들이 쳐내려와서 총을 쏘고 간, 간 것이다. 등등 서로서로 자기 생각대로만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누가 언제 어떤, 어떤 내용의 북한군 동향을 보고했는지는 몰라도 당장 대통령은 국무회의를 개최 후 절박한 삼팔선 남침 사건을 토의 후 대책을 결정해야 함에도 이승만 대통령에게 각 장관들이 개별적으로 찾아가서 보고를 하고 개별적으로 지시를 받고 일종의 에, 차담회? 간담회였다고 하니 대통령도 사태의 심각성을 보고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 지시를 않고 공비를 막아서 제각기 임무를 다 하라, 공비로만 생각했답니다. 이승만 말, 대통령 말이 이렇답니다. 공비를 막아서 제각기 임무를 다 하라는 당부를 할 정도였다고 당시를 기억하는 장관들이 많았다니 기가 막힐 일이 아니겠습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지 불과 이 년도 못 되어서 이런 엄청난 전란이 일어났지만 천구백사십오 년도부터 남침하기까지 철저히 준비를 했던 북한 김일성 공산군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우리 대한민국은 전쟁 준비는커녕 육이오 전쟁 한 해 전까지도, 그러니까 천구백사십구 년도까지 겨우 병력 숫자만 맞추어서 삼팔선 지역으로 어, 보낸 사단들이 전방에 네 개 사단, 후방 지역에 네 개 사단들이 있는데 무장과 훈련은 꿈도 꾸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병력이 들어가면 총도 따라 들어가야 되고 포도 따라 들어가야 되고 간부도 따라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훈련도 해야 되고, 그래야만이 완벽한 사단이 되고 연대가 되고 대대가 되고 중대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그게 아니었어요. 우선 사람 머리 숫자만 맞춰서 전방으로 다 밀어보냈던 겁니다. 당시에 이승만 대통령의 통치 스타일도 좀 특이했다고 합니다. 틈만 나면 각료들, 즉 장관들을 전부 다 입맛대로 바뀌었다고 하니까 장관들이 업무 파악을 제대로 해, 하겠고 또는 장관들이 소신껏 뭔 일을 하겠습니까? 대통령 눈치나 봐야지. 나라 발전을 위해서 일을 안 했다 이겁니다. 오히려 이승만 대통령 입맛에 맞는 말로 어, 자기 자리 지키기에만 어, 열심히 했다니 그, 그 할 말을 다 했죠. 이승만 대통령은 그 특유의 말 솜씨가 있잖아요. 자네 어, 좀 쉬게, 이, 이 말 한마디 가지고 해고 통보했다고 하니까 이승만 대통령을 둘러싸고 있는 정부 각료들의 분위기는 어느 정도에는, 어느 정도인지 가, 가늠할 수가 있지 않겠어요? 자네 집에 가 좀 쉬게 하는 것이 바로 해고 통보라고 그러니까 한심했다 이겁니다. 유월 이십오일 오전에 북한군이 전면 남침을 기정사실화하고 심각히 받아들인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오일 오후 두 시에야 이승만 대통령 주재로 경무대, 그러니까 지금은 청와대에서 긴급 각의를 소집했다니까 늦어도 한참 늦은 것 같네요. 에, 개성이 떨어지고 도화장비로 난리 법석을 치면서 북한군들이 임진강을 건너고 또 북한군들이 일부나 파주까지 밀고 내려올 짐이고 또 칠사단이 방어는 서울의 턱 밑 의정부까지는 어? 이미 북방에서 탱크 소리까지 앞세워가지고 포격 소리까지 진동을 해가면서 내려오는 상황인데 말입니다. 그때서야 각료회의를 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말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전방에 있는 적들은 거의 맨몸으로 뭐 적들이 뭐 쳐내려올 때 전방에 있는 우리 아군들은 거의 맨몸으로 적의 남침을 막아내고 있는 우리 군의 용맹성이었는지는 모르겠으나 어마어마하게 잘 갖추어진 북한군은 왜 그렇게 서울 북방에서 멈칫거리고 주춤주춤했는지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가지 않아요. 바보들, 바보 같은 놈들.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는 지금 준비도 제대로 안 돼 있는데 적은 오 년 동안을 준비해가지고 탱크와 포를 막 쏘면서 앞장 세워서 내려오는데, 어? 우리가 지금 방어를 하자고도 할 수가 없잖아요. 와르르 와르르 무너지니까. 그런데 거기서 바로 밀고 서울까지 내려왔으면 될 건데 거기서 주춤거리면서 왜 안 내려왔는지 그것이 지금도 의문점으로 남고 바보 같은 생각이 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생각이 돼요. 어, 집에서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어, 죽을 써먹을 때도 손으로 꾹 누르면은 누른 데만 들어가지 누른 주변에는 바로 다시 한번 밀가루들이 전부 다 반죽이 돼가지고 어, 메꿔지는 것처럼 어느 한 부대가 너무나 깊숙이 밀고 들어가면은 자칫 우리 대한민국 군대의 포위망에 무너질까봐 인접부대, 인접부대들하고 어, 공격 속도를 아마도 맞추려고 그랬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도 어, 듭니다만, 다 죽어간 생선 주변을 발로 툭툭 치듯 변죽만 올리는 고양이 같은 북한군 운용은 이해가 아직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 대한민국 정부는 유월 이십칠일 새벽 한 시쯤 비상국무회의를 개최합니다. 어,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안건은 yes or no냐입니다. 딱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즉 수도 서울을 사수하느냐 아니면 다른 곳으로 우리가 도망가느냐, 어, 서울을 옮기느냐, 이런 두 가지였다 이겁니다. 그만큼 정부는 사태가 다급했고 누구 하나 이 내용에 대해서 소신 있는 발언을 하지 못하고 아주 무거운 분위기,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겨울에 개구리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불 완전히 뭘로 묻히, 풀로 묻히는 것처럼 동면을 할 때는 이불 딱 다물고 굴 속으로 들어가면 다음 봄날까지 아무 말도 안 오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이 각료들도 말 한마디 한마디도 않고 의견 한 줄 내놓지도 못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어, 이 사람 저 사람 눈치만 보고 있었다 이겁니다. 파랗게 질린 얼굴로. 이때 초대 국무총리를 사직하고 초대 국무총리를 사직하고 야인으로 있던 철기 이범석 장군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답답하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이분을 불렀어요. 또 특유한 말로 이렇게 말합니다. 임재야, 임재가 참석해서 사태를 수습하는데 잘 좀 해보시게 라는 부탁으로 국무회의장을 어, 갔더니 전부 다 어, 초상집 꿀먹은 벙어리들처럼 한숨만 뱉어놓고 있었다, 있었다고 해요. 철기 이범석 장군이 오죽했으면 그 점잖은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겠어요. 임재야, 임자가 참석해서 사태를 수습하는데 잘 좀 해보시게 라는 부탁을 어? 대통령이 이미 국무총리를 끝난 사람한테 가서 그런 이야기를 했겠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마지못해 영국 신사, 영국병이 단단히 물들어있는 신성모 장관이 일어나서 한마디 하더랍니다.
첫 마디가 에, 어, 음 말을 못하고 어, 에, 어, 음 국방부 장관 신성모 올시다. 신성모가 국방부 장관인지 모르겠습니까? 전부 다 국무위원들인데 다 알죠? 그러면서 한 말이 서울은 안전하게 우리 군이 지켜낼 거야요. 서울은 우리 군인들이 안전하게 지켜낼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 합니다. 이 시점 우리가 서울을 사수할 것이냐 아니면 후퇴를 할 것이냐, 서두를, 어, 서두를 꺼내긴 했지만 내용은 낙관적으로 말하면서도 어찌할꼬 이러면 어떻게 되냐, 전부 다 참석했던 공무원들도 그 국무위원들도 한숨만 쉬더라 이겁니다. 더군다나 국방부 장관이 횡설수설하면서 에, 어, 음 하면서 어? 서울은 안전하게 우리 군대가 지켜낼 거야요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니까 참석자들은 정말 뒷골을 어, 보이자고 전부 다 어? 이 사람 저 사람 눈치만 보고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말하는 내용이 일국의 국방부 장관이 할 수 있는 말은 아니고 전쟁터에서 분대장이라 하는 말, 말, 말투하고 똑같이 분대장 수준 정도밖에 안 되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옆구리 옆에서 다른 국무위원들이 수군대며 혀를 차더란다. 한심하다 이거야. 어? 어떻게 국방부 장관이 저렇게 무책임한 말을 할 수 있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이때 대통령 하명을 받고 간 철기 이범석 전 국무총리 이범석 장관, 장관이, 장군이 한 말이 에, 그분은 만주벌판을 휘젓고 해란강을 바라보며 일송정에서 일본군을 무찔렀던 기계가 하늘을 찔렀던 전직 총리인 이범석 장군이 한마디 합니다. 여러분, 서울을 사수하느냐 서울을 떠나야 하느냐, 이 두 가지를 못하면 천도하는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세 가지 방안에 대해서 시급히 여러분들이 결정을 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다그쳤다고 그래요. 난 이 자리에 참석해야 할 사람도 아닙니다. 정말 한심하고 답답해서 한마디 합니다. 이렇게 이범석 전직 총리가 회고담에 의하면 발언 중에도 중앙청 상공에서 <coughs> 적의 약흑이 폭음이 요란하게 울려 펴지면서 여기저기서 총포탄이 떨어진 소리가, 떨어진 소리가 나서 겁을 먹고 어떤 사람은 의자 밑에 훑어보기도 하고 도망갈까 하는 그런 눈빛도 보이고 하고 해서 회의가 잠시 중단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장관도 소신 있게 이야기를 국방부 장관도 못하고 다른 이 장관들도 어, 전문성이 떨어지고 또 자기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정부에서 조치를 내려주느냐, 어떻게 결과를 해주, 해주느냐에 따라서 움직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이범석 전 총리가 일어나가서 한 말이 그 말이 아니겠습니까? 수도 서울을 사수하느냐, 수도 서울을 떠나야 하느냐, 이 두 가지를 못하면 차라리 각하를 모시고 천도를 하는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한양을 옮길 수밖에 없지 않느냐, 세 가지 방안에서 방안에 대해서 여러분 여기서 시급히 결정해라. 그럴 때 만약에 서울을 떠나고자 할 때는 우선 가장 먼저 생각할 게 뭐냐면은 서울 시민들에 대한 피난을 어떻게 시킬, 시킬 것이냐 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대두된다라고 어, 질문사항을 던져주고 어, 이범석 씨는 자리를 떴다고 그래요. 서울을 포기하라면은 일개 가정도 피난을 가기 위해서 우마차에다가 항아를 싣고 쌀 싣고 보리쌀 싣고 이불을 싣고 해서 맨 위에는 춥지 않게 해서 노부모를 모시고 서울을 빠져나가도록 시간을 벌게 하는데도 한강다리를 벌써 폭파해야 된다는 것을 언제 폭파해야 되는지도 논하지 않고 결정도 못하고 어? 이범석 총리가 말하기를 이 바보들아 이렇게 속으로는 생각했을 겁니다. 어? 이래서 되겠냐 하고 완전히 크게 일갈하고 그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성모 국방부 장관이 낙관적이라고만 말을 하니 무슨 결론이 나겠습니까? 정말 복장 터질 일이지요. 나라는 풍전등화 위기에 처해 있으며 의정부 북방에서는 수많은 우리 군대가 탱크를 앞세운 북한 군들에게 무참히 짓밟히며 죽어가는데 서울 사수는 낙관적이올시다? 이 말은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서울에 붙어 있습시다 이런 말 아닙니까? 장관 이야기로는. 무슨 백을 믿고 그러는지 의아해할 수밖에 없었다고 어, 이범석 장관, 장군이 그때 당시 회고담을 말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혈기방장한 젊은 장기영 체신부 장관이 벌떡 일어나서 한마디 했습니다. 다소 떨리는 목소리로 한마디 하더랍니다. 우리가 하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새싹이 움틉니다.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꼼짝없이 남아서 죽는 한이 있더라도 서울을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가 죽어야 민주주의의 싹은 죽지 않고 힘차게 뻗어나갈 것입니다. 라고 절규를 했다고 합니다. 말은 맞는 말이죠. 젊은 장관으로 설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장기영 씨는 훗날 오늘의 한국일보를 창업한 인물이죠. 비상국무회의, 정말 비상시국의 국무회의가 이렇게 이루어져야 되겠습니까? 제가 생각해도 좀 한심합니다. 이십칠, 이십칠일 새벽에 결론도 제대로 못 내고 어, 슬렁슬렁 온열 핫바지에 방귀 바람 빠져나가듯이 흩어졌다고 합니다. 나중에 심야에 수원으로 천도를 옮기기로 결정했다고 하는데 시민 철수 문제는 흐지부지한 채 헤어져서 참 꼴 보기 좋은 상태로 각자 도생으로, 어, 참 꼴, 꼴도 보기 좋은 상태로 각자 도생으로 알아서들 서울을 빠져나가면서 살아갑시오, 이런 식으로 어, 해, 흩어졌다고 그래요. 그 다음은 국무회의는 수원에서 열린 것도 아니고 한참 지난 후에 대전에서 열렸다고 합니다. 국방부 장관의 소신 없는 흐물흐물 한마디가 서울은 우리 군대가 잘 지켜낼 거야요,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타격을 줬는지 오늘날 역사가 증명해 주었습니다. 서울 시민과 나라에 끼쳤던 아픔은 지금 이 순간에도 깊이 되새겨 보아야 할 것이며, 부국강병, 부국강병, 나라의 분골쇄신 무한봉사, 나라 위해 분골쇄신, 내 몸이 뼈가리가 되도록 무한적으로 무한하게 봉사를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위정자들, 위정자들, 나라를 위한 정치인들이 깊이 새겨보면서 제오 탄은 채병덕 육군 참모총장의 국회 증언을 다음 판에서, 다음 편에서 집중해서 설명드리기로 하고, 밀리터리 덕후 길동이는 오늘 아쉬운 마음으로 물러갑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구독 신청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길동이는 더 좋은 방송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충성!